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
내추럴 프로 qualify에서 프로카드를 딴 한국의 우형재 선수가 미국에서 열린 벤 웨이더 내추럴 프로쇼에 출전했습니다. 벤 웨이더 피지크에는 작년에는 중국의 롱우가 우승하며 olympia에 진출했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국의 내추럴 피지크 이유진이 이 대회에 출전해 삼 위라는 좋은 성적을 받았기에 내추럴 선수들의 꿈의 무대라고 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. 우형재는 이 시합에 출전해 second call에 랭크되었습니다. Second call main side에서 시작한 우형재는 비교 심사를 한 후에 중앙에서 두 번째 자리로 올라왔고 그 상태에서 전면 후면 포즈를 잡은 후에 최종적으로 second call 중앙까지 올라왔습니다. 정중앙에서 마무리했기에 조금 더 상태가 좋았으면 first call에 올라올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으나 좋은 체형과 physique로의 많은 강점을 가진 선수이기에 현재에서 꾸준히 발전해 간다면 앞으로 좋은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